오, 바뀌었어! <laughs> 헨니님 MBTI 약간 ESFP 같으신데 비슷한가요? 아니요? <laughs> 두 개 틀렸어요, 두 개. ENTP? No. No, no, no. No, no. <laughs> No, no. I는 절대 아니실 것 같은데 이유는요? 너무 I 치고는 활발하심. 오, ESFP. No, no. <laughs> 다 해라, 다 해라. <laughs> 다 해, 다 해. <laughs> 이에스에프제이. No, no. <laughs> 힌트 찬스 있나요? 아니 근데 엠비티아이는 몇, 몇 가지지? 열여섯 가지 아닌, 아닌가요? <laughs> 다 찍어보세요 그냥. 아하! 이엔티제이 아니고 INTP 아니고 <laughs> E가 아닌데 <laughs> INFP 맞습니다. <laughs> 아? 와, 되게 의외다. 오히려 깜짝 놀랐어요. I가 아니라고 하신 게. 나랑 텐션이 <laughs> 비슷해서 어쩌다 보니 아이엔에프피네요. 어떡하라고. <laughs> 행복해 보이시면. 방송이 재밌나 봐요. 나한테 완전 딱 맞는 일인가 봐. <laughs> 넘어가. 자, 아무튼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양생 테스트. 갑자기 내가 고양이라고 양? 어느 날 갑자기 눈 떠보니 갑자기 고양이가 되었다. 양? 헐, 내가 고양이라니. 나는 과연 어떤 고양이일까? 양생 테스트 바로 시작해보자구. <laughs> 아니 벌써 E 같대. 쉣! 아니라니까. I예요, I. <laughs> 모르는 번호로 오는 전화 안 받는다. 저 진짜 모르는 전화면 진짜 안 받아요. 만약에 친구가 전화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하면 왜 그렇게 안 받냐고 엄청 혼났을 텐데. <laughs> 시험 전날 밤인데 공부하던 책을 독서실에 두고 온 걸 알았다. 둘 다 아닌데 어떡하지? 근데 책 말고 다른 물건으로 생각한다면, 그냥 물건이라고 생각한다면 어, 난 잔다. 그냥 잔다. 다음에 가서 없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있으면 어 왔어 게이트 아직 있네 이러면서 <laughs> 넘어가. 썸 타는 중인데 다른 사람의 눈에 들어온다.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두 사람을 사랑한 적은 없는데. 아니 나는 썸을 타도 한 명한테 직진하는 편인데. 음... 그러면 이건가? 나는 왜 이걸 고민하고 있지? <laughs> 열받네? 에이. 짜라란. 매혹적인 터키시 앙고라. 당신은 매우 매혹적인 터키시 앙고라입니다. 오호, 난 매혹적이야. 숨기고 싶어도 숨겨지지 않는 매혹적인 사람으로 당신에게 끌리고 또 끌리는 것이 대부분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laughs> 저게 아이니.
아니 근데 다들 엠비티아이라고 하니까 오랜만에 해볼까? 진짜로? MBTI. 근데 진짜로 몇 번 했는데도 완전 그거 아이엔에프피였는데 저? <laughs> 그러면 그거 사겨 어떡하라고요? I였는데. 그래요. 한번 해볼게요. 근데 갑자기 E 나오면 조금 당황스럽할 것 같기도 하고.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단체에서 지도자 역할을 맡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laughs> 절대 피해! 자신에게 예술적 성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한다. 아, 난 완전 예술적이야. 다른 사람의 논쟁을 바라보는 일이 즐겁다. 재밌긴 해. 싸우는 거. <laughs> 싸움 구경 제일 재밌지. <laughs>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다. 가끔은 관종기가 있긴 한데. 파티라고 생각하면 아, 관종기가 있긴 한데. 아, 그래도 아, 넘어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즐거운 파티와 행사로 일주일의 피로를 푸는 편이다? 어... 근데 이거는 가고 싶어도 갈 일이 없는데. <laughs> 그러면 어떡해? 어떡해? 가고 싶어도 갈 일이 없어. 어떻게든 혼자가 돼. 어떡하라고 나보고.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문제가 막 사람 때려요. 너무 아파요. <laughs> 예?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 최대한 빨리 계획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계획을 하잖아요. <laughs> 오, 바뀌었어! <laughs> 근데 여전히 저 I예요. <laughs> 저 여전히 I인데요? 오히려 S랑 N이 <laughs> 바뀌었는데요? <laughs> 어, 이건 진짜 예상 못했는데? 왜? I가 이런 텐션으로 방송한다는 게 말이 안 된대. 아이, 그럴 수 있죠, 정말. 어, 역시 잔잔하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게 맞았어. 아이, 저 I라니까요? I는 잔잔할 수 있어. 근데 진짜 보시면 저 I 완전 칠십, 칠십구, 칠십구 퍼센트예요. 옛날에는 구십 퍼센트였어. 그래도 외향형이 올라갔네, 조금. <laughs> 와, 근데 왜 현실주의가 됐냐? 아니! 저는 아이엔에프피예요. 정말 몇 년간 아이엔에프피인데 방송하니까 아이에스에프피가 됐다? 그럴 리 없어! 이건 잘못된 거였어. 그럴 리 없어. 그럴 리 없어. 다시 해! <laughs> 예? N이 뭐였지? 감성적이랑 이성적 차이인 건가? S가 현실? 아닌데 내 머릿속 항상 판타지였을 텐데 왜 S가 나왔을까? 헐. 아니! 저는 아이엔에프피입니다. 그럴 리 없어.
아니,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이게 에스 엔 그거 차이잖아요. 사십오, 오십오. 별 차이 없어요, 솔직히. 인정? <laughs> 나도 반반이야, 이거. N이 될 수 있다고요, 갑자기. 반반이다. 선택적 엔에스. 아유, 그러면. 어쩌다가 N이 될 수도 있고 어쩌다가 S가 될 수도 있는 아주 전단치킨처럼. 그렇습니다. 구독 눌러주고 가라. 이거랑 요거랑 보고 가주.